사람마다 은퇴를 맞는 시점은 다르지만 마음속에 찾아오는 감정은 꽤 비슷한 것 같아요. 이제 나는 어디로 가야 하지? 내가 쓸모없는 사람이 된 건 아닐까? 앞으로 뭘 하며 살아야 하지? 직장에서 나오는 순간 해방감보다 허무감이 먼저 밀려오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50대 중반, 사회에서는 아직 젊다고 하지만 일터에서는 애매한 나이죠. 회사에서의 역할도 줄고 주변은 점점 은퇴 이야기를 꺼내고 하루아침에 전직 누구가 되어버리면 마음 한켠이 허전해져요. 저 역시 그랬습니다. 55세, 30년 가까이 다닌 회사를 퇴사하고 처음엔 이제 좀 쉬자 싶었죠. 근데 막상 하루 이틀, 한 달이 지나자 이상한 감정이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무기력하고 자꾸 잠만 오고 이유 없이 마음이 가라앉고 내가 왜 이러지? 싶었어요. 그러다 반려견 몽이와 산속에 집을 하나 짓고 들어가 살기 시작했어요. 이 결정은 제 인생을 바꿨고 지금 생각해보면 은퇴 후 가장 잘한 일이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겪은 이야기를 포함해 은퇴 이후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바꿔간 분들의 이야기를 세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은퇴를 앞두고 있거나 막 은퇴를 하셨거나 또는 그저 앞으로가 좀 막막하다 느끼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 산속의 삶, 단순함이 주는 깊은 위로 내 이야기. 처음엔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었어요. 회사 나가고 나서 한동안 TV만 봤고 인터넷만 뒤졌어요. 친구들도 바쁘고 가족들도 각자 생활이 있으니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죠. 그러다 어느 날 예전부터 생각만 하던 시골집 짓고 살기를 진짜 해보자는 마음이 들었어요. 도시에서 차로 1시간 반 정도 떨어진 산자락에 작은 땅이 있었고 컨테이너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직접 짓기 시작했죠. 몽이랑 둘이서 자연 속에 있다 보니 마음이 점점 차분해졌어요. 아침에 새소리 들으며 일어나고 저녁엔 불멍하면서 하루를 돌아보는 그 시간이 그동안 내가 얼마나 바쁘게만 살았나 새삼 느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렵지 않아졌고 오히려 그 속에서 내가 누군가를 다시 만나게 됐어요. 그리고 자연과 함께하는 생활이 저를 많이 치유해줬어요. 사실 산속이라고 해도 완전 불편하게 사는 건 아니고요. 기본적인 생활 인프라는 다 갖췄어요. 대신 불필요한 것들을 하나씩 내려놓고 단순하고 느리게 사는 거죠. 요즘은 작은 텃밭도 가꾸고 지역 도서관에서 독서 모임도 가끔 나가요. 적당한 거리감이 있으면서도 필요할 땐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는 삶, 그게 참 좋더라고요. 2. 커피와 대화를 나누는 공간을 만든 58세 윤정수 씨.
윤정수 씨는 은퇴 후 몇 개월을 그냥 놀면서 지냈다고 해요. 매일 늦잠 자고 동네 카페에서 멍하니 있고 처음엔 좋았는데 점점 이대로 괜찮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래요. 그러다 문득 떠오른 게 카페를 차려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었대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람들과 소통하고 하루하루 보람있게 시간을 보내기 위한 공간으로서요. 그래서 동네 구석진 곳에 작고 조용한 북카페를 열었습니다. 이름도 재밌게 퇴근 카페라고 지었더라고요. 처음엔 아무도 안 올까봐 걱정했지만 동네 어르신들, 퇴근하고 들리는 직장인들, 심지어 학생들까지 찾아오며 조용히 인기를 끌었어요. 카페엔 책도 많고 커피도 직접 내려주고 때때로 작은 강연이나 영화 모임도 열었대요. 윤 씨는 일할 때보다 지금이 더 내 역할이 있는 느낌이라고 했어요. 수익은 크지 않지만 삶의 리듬을 되찾고 정체성을 회복한 게 가장 큰 수확이라고 하더라고요. 3. 유튜브로 새로운 인생을 연 60세 김미라 씨. 김미라 씨는 은퇴 후 우울감이 꽤 심했어요. 특히 주변에서 이젠 쉬어야지라고 말할 때마다 더 외로웠다고 해요. 쉬고 싶은 게 아니라 뭔가 하고 싶은데 그걸 몰라서 답답한 건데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대요. 그러다 우연히 손녀가 촬영해준 요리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게 됐고 그게 화제가 됐습니다. 바로 미라 할머니의 밥상이라는 채널이에요. 처음엔 단순한 일상 요리였지만 구독자들이 점점 늘어나고 소통도 많아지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콘텐츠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구독자 30만 명이 넘는 인기 채널이 되었고요. 이걸 계기로 책도 내고 방송에도 출연하고 있어요. 물론 처음엔 스마트폰도 잘 못 다루셨대요. 그런데 배우니까 되더라는 거죠. 미라 씨는 말해요. 나이가 많아도 새로운 걸 시작할 수 있어요. 사람들은 기대도 안 하는데 내가 스스로 놀라요. 내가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구나 하고. 은퇴 후 삶 끝이 아니라 전환점입니다. 은퇴라는 게 사실 끝이 아니에요. 이제까지의 삶이 1막이었다면 지금부터는 2막이 시작되는 거죠. 다만 문제는 이 2막을 준비하는 문화가 우리 사회엔 아직 익숙하지 않다는 거예요. 일만 하다 보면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뭔지, 뭘 하면 즐거운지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게 나만의 루틴이고 나만의 공간입니다. 산속이든 카페든 유튜브 채널이든 그건 꼭 물리적인 장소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나다워질 수 있는 시간과 공간, 그리고 작은 의미라도 찾아낼 수 있는 활동이 필요한 거죠. 반려견 몽이랑 함께 지내며 저는 정말 많이 웃게 됐어요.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그냥 내 마음이 편하니까 웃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제가 퇴사 후 가장 바랐던 삶이었어요. 혹시 지금 막막하신가요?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천천히, 아주 천천히라도 괜찮아요.
당신만의 속도로 당신만의 인생 이막을 그려보세요. 혼자 있어도 괜찮고 실패해도 괜찮아요. 가장 중요한 건 다시 한번 나답게 살아보겠다는 그 마음이니까요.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 그 시작을 함께 응원합니다.